Merhaba, iyi günler.
그래.
Merhaba, iyi günler.
Bugün hava nasıl?
İyiyim.
어, 무슨 의미로 물은 걸까요, 제가?
Nasılsın? Bugün hava,
Bugün hava nasıl?
어, nasılsın? 같은 거 아닐까요?
어,
아, 아, 다, 다시.
오늘
Bugün hava, nasılsın?
nasıl?
<laughs> 기운이 뭐였구나?
오늘 날씨 어때요?
아,
라고 물은 거예요.
아, 아, 네. 이,
네,
하바가, 하바가 공기, 날씨 이런 거죠.
배,
맞아요.
하늘,
어,
네, bugün hava nasıl?
응. 이, 벤, güzel.
어, 어,
그러면 bugün hava iyi라고 하시면
Bugün hava
bugün
오늘
iyi.
hava, 예.
날이 좋아요. 네, bugün hava güzel.
네, 벤, 이제
네.
어,
아름다워요.
네. 뭐, 안 춥잖아요, 이제. Bugün hava soğuk değil 이러면, 오늘 날씨 춥지 않아요.
네, 네,
가 됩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어제, 너 아프지 않아? 라고 하는 문장 구조를 배웠어요, 지난 시간에. 그래서, 부정 의문문을 만들어주는 방법은 değil에다가 mi를 붙이고 인칭어 mi를 붙여준다 라는 걸 배웠고, 그래서 아프지 않아? 라고 물어보면 밑에 문장 볼게요. Hasta değil misin? 너 아프지 않아?
일단 헬미스.
라고 물어, 네, hasta değil misin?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 대답을 하는 것은 부정의문문이기 때문에 우리가 긍정으로 물었을 때랑 조금 다릅니다.
음,
그래서 아프다 라고 얘기를 할 때에는 아프지 않아? 라고 했을 때, 어, 아니, 아파. 라고 우리는 한국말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
보통 뭐 이거 안 그래? 라고 하면 어 아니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대답하는
음.
음, 부정긍정인데,
어 그 네. 영어나 튀르키예어는 그 뒤에 어 이렇게 evet 혹은 değil이라고 hayır라고 대답을 하는 그 문장에 긍정 긍정 부정 부정 이렇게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 네,
이거
아프다.
알겠습니다.
그 영어랑 비슷한 거네요?
네.
영어랑 똑같네요.
네, 그, 네, 네.
어, 어, 오케이.
그래서 네, 영어에서 부정의문문으로 물으면 앞에 부정의문문, 그 부정의문사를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뒤에 말에, 어, 말의 내용을 보고 그것에 긍정하는 것을 따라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아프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 Hastayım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앞에 evet라고 붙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아프지 않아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 hasta değilim 이 오기 때문에 değilim이라고 부정이 왔죠.
음, 음,
그래서 앞에 hayır라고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혹은 evet이나 hayır를 그냥 삭제를 하고 çok hastayım 혹은 hasta değilim 이렇게 대답을 하셔도 됩니다.
음,
이렇게도 의미 전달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evet이나 hayır만 하게 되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차라리 그것을 삭제를 하고 hastayım 혹은 hasta değilim이라고 명확하게 표현을 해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대답을 어떻게 하는지만 일단 보고요. 어, 그 저희 같이 <laughs> 있는 방에 어떤 거를 쓰냐 번역기에 물어보셨잖아요.
뭐야, 이거? 음.
요거는 이제 다 같이 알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만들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사전은 투랭이라는 앱을 씁니다.
아, 네.
그래서 여기 제일 앞에 핑크색으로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투랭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고 얘는 단어장이랑 사전이 둘 다 있어요.
네.
그리고 무료로
음,
네.
쓰실 수가 있어서 핸드폰에 설치를 하시고 쓰시면 되고 다만 영한 아, 영어 튀르키예어, 튀르키예어 영어 요렇게 지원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영어 공부도 같이 하실 수 있다는 점.
음,
음,
네.
좋아요.
네, 그리고 이 투랭은 그냥 구글에서 뭐 검색을 하셔도 뜨기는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뜨기는 하는데 이게 무조건 제일 상단에 뜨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이 검색 결과가, 그래서 저는 그냥 핸드폰에 설치를 하고 쓰는 편이고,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보이는 구글 번역기랑 그리고 가끔 챗GPT도 다 씁니다. 뭐 급할 때
음,
네.
문법적인 거 물어보고 싶을 때 그냥 다 쓰고요. 챗GPT한테 그냥 바로 물어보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네, 제가 이제 현지에서 어떤 맥락으로 어떤 분위기에서 그 문장이나 단어가 쓰이는지 보고 싶을 때는 그냥 구글에
좋으네.
음,
이렇게 검색을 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seyahat, yolculuk, gezmek이라는 이 세 단어의 어감 차이가 궁금해서 검색을 했더니 제일 먼저 걸린 게 하이네이티브라는 사이트가 걸리거든요.
음.
음.
어머,
선생님 끊겼다.
어머, 어머, 절묘한 타임에 끊어주시네요.
아, 선생님 어디 가셨습니까?
참 좋은 정보였습니다. 갑자기 궁금했던 단어들.
어, 어떻게, 어떻게.
어머, 선생님 없이 우리 둘이서 한번 해볼까요? <laughs>
뭐 하고 싶으십니까?
빨리 안 들어, 빨리 안 들으시네요.
어, 뭐 하고 싶으십니까? 어, 들어오셨어요.
어머, 죄송해요.
어,
괜찮습니다.
아니,
귀가 간지러우셨죠?
괜찮으십니까?
전화가 들어와가지고 화면이 끊겨버렸어요.
어, 어, 아하, 예.
네,
아, 어떡하죠?
괜찮습니다.
다시 하시면 되죠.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해요?
아니요?
아니요, 마지막,
어, 지금, 지금, 예, 아까 그, 지금,
여기서부터?
마지막 거.
저는 편집이 없잖아요, 저희는.
하이네이티브.
네.
네.
네, 저희는 편집 못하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그래서 그, 이거 하이네이티브 나오는데 이 세 개 원래 뜻은 뭐예요, 선생님?
하이네티브.
뭐요?
사야,
세개 궁금하시다고.
여기 위에?
세야, 핫, 어, 세야, 핫, 요클룰루, 이거, 아, 요클루, 아, 맞네.
아, 요건 다 여행과 관련된,
여행이네.
네, yolculuk이
음,
음, 배웠네, 배웠네.
이제 여행, iyi yolculuklar, 네.
음, 음,
그리고 어제 그젠가 너 여행 가니라고 이제 문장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네.
그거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하고 싶어서 이제 찾아본 거였어요, 저는.
음,
아, 오케이.
네.
네.
지금 녹화가 되고 있어요?
네.
그럼요.
아, 네. 자, 그래서, 저는 요렇게 네 가지랑, 그다음에 서너 권의 책을 활용을 해서 이제 PPT를 <laughs> 만들고요.
선생님, 그냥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어차피 이거 세 개 나온 김에 이거 세 개 차이 이야기해 주세요. 여행.
어, 나도 궁금.
어,
아, 네. 자, 여기 다 문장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게 뭐야? 선생님, <laughs> 이게 아니고요.
자, 자,
요줄룩. 요줄룩 궁금해요.
아, 정말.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문장으로 한번 볼게요.
아,
제가 들고 왔어요.
네.
그거를 흐름대로 설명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네.
예.
저희가 이제 그 문법을 너무 많이 배웠잖아요. 지금 과부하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는 문장을 충분히 많이 보려고 하는데, 이제 당분간 문법 없습니다. 문법 안 하기로 제가
야호!
좋아!
선언합니다.
좋아.
야호, 야호.
자, 자, 여기 봅시다. 저는 여행을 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Ben seyahat ediyorum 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어디에 있어요?
어디?
아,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아, 네.
아, 맨
자, Ben seyahat
세이핫 에디오.
밑에.
ediyorum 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밑에 iyi yolculuklar라고 좋은 여행 되세요.
음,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왼쪽의 그림이랑 오른쪽 그림이 좀 다르잖아요. 느낌이, 분위기가 좀 다르죠.
네.
자, 둘 다 여행입니다.
음,
그런데 yolculuklar는, yolculuk이라는 단어는 사실은 어느 한 점에서 다른 한 점까지 이동하는 여정, 경로를 얘기를 하는 단어입니다.
음,
음, 음,
네.
여정.
네. 그래서, 어, 왼쪽에 있는 것은 이게 여행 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걸 다
음,
음,
yolculuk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
약간 일정 이런 느낌인 거네요.
Journey 같은 거네요. Journey.
아, 그쵸. 약간 journey랑 똑같은 의미입니다.
아,
그리고 seyahat는 우리가 원하는 그 여행입니다.
음,
뭐죠?
전 세계를 누비면서
음,
어,
배낭여행하고 하는 그런 여행을
어,
travel 이런 느낌인 거네요.
seyahat.
Travel?
네, travel trip 다 됩니다. 네.
어,
그래서 여행 중이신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할 때 그때 여행은 seyahat에 가깝습니다.
어,
네.
어, 음,
네, 그런데 뭐 출장길이다. 혹은 출장길이다. 그거는 yolculuk에 가깝습니다.
아, 출장.
음,
네, 그리고 gezmek이라고 앞에 있었죠.
네.
음,
그 HiNative 제가 검색했던 거 gezmek은 여행은 여행인데 어떤 특정한 장소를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 튀르키예를 여행 중이야.
음,
탁심을 여행했어. 라고 할 때 튀르키예 여행 중이야는 seyahat에 가깝고요.
음, 음,
탁심을 여행했어는 탁심을 이리저리 돌아다녔다는 말이기 때문에 gezmek을 쓰는 게 훨씬 더 적합합니다.
음,
네, 그런 차이가
알겠어요.
음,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걸 다 통틀어서 좋은 여행 되세요라는 관용적인 인사 표현이 iyi yolculuklar입니다.
알겠습니다. 응.
아, 네.
어, 이 yolculuklar. 네.
네, 그렇게
어,
음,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족 궁금, travel하고 trip은 다른 거죠? 뭐가 달라?
어, 뭐가 다를까요?
다르지 않고 똑같이 쓰나요?
비슷한 것 같은데.
저는 비즈니스 trip? 비즈니스 trip? 저는 엄청나게 차이를 두고 쓰지는 않는 것 같은데.
Travel. 어, 저도 안 쓰는데 갑자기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Skip.
네, 구글에 우리 한번 물어봅시다, 그거는.
네.
자, 시간이 좀 될까요? 이것까지 할 시간이?
지금 12분입니다.
안 될 것 같아요. 내일 합시다.
요거 다음에 합시다.
네, 그러면 이건 내일부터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Teşekkür
Hoşça
네,
ederim.
kalın.
güle güle, iyi günler.
Güle güle.
네.
Görüşürüz.
Hoşça kal.